같이 사는 며느리의 충격적인 행동. 제 사연 좀 들어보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71살 아들 집에 얹혀 사는 시어머니입니다. 남편 떠나고 혼자 있긴 외로워서 며느리가 같이 살자 할 때 정말 고마웠습니다.
어머님, 내 집이다 생각하고 편하게 계세요.
근데 그 편하게가 점점 이상했습니다. 어느 날부터 밥상에 제 숟가락이 없었습니다. 깜빡했나 보다 했는데 며느리 하는 말이
어머니, 이제 방으로 밥 가져다 드릴게요. 편하게 왔다 갔다 힘드시니까요.
괜찮다 하는데도 굳이 며느리가 방으로 밥을 가져다 준답니다. 그런데 제가 서러운 건 방으로 가져다주는 밥상 위 반찬이 너무 초라하다는 겁니다. 저 반찬 투정 아닙니다. 형편이 어려우면 뭐라 말은 못하겠지만 주방에서 먹는 자기 식구들 반찬은 제 거와는 반대로 잘해 먹더라고요. 생선에, 고기에, 계란에, 잡곡밥에. 저 이도 꽤 튼튼해서 웬만한 건 먹는데 조금 속상하더라고요. 먹는 거 가지고 그게 3번, 4번 계속됐습니다. 저는 식구가 아니라 그냥 외딴 섬에 홀로 있는 기분이 듭니다. 여러분, 며느리한테 가서 저의 이 심정을 말할까요? 괜히 며느리 기분 상하게 만들진 않을까 걱정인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외로워도 혼자 사는 게 답인가 봅니다. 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?